안녕하세요, 복덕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백사십 도, 그리고 칠백이십 도, 구백 도, 천팔십 도, 그리고 뭐 팝 더블 뭐 등등 회전 발차기에 관련된 기술들을 이제 나갈 거예요. 이전의 영상들의 기초들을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제는 기술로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이번 시간에는 기술을 연습할 것인데 무엇부터 나가냐? 오늘 알려드릴 교육 영상은 오백사십 도의 방법, 그리고 오백사십 도의 스타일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사십 도의 두 가지 스타일을 왜 선택을 해서 교육 영상으로 했냐면, 많이들 연습하시는 방법 한 가지, 그리고 제가 최근에, 어, 알게 되고 연구하면서, 어, 스타일을 바꿔서 연습했던 오백사십 도의 스타일을 토대로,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설명해드릴 오백사십 도는, 어, 첫 번째, 턴차기로 차는 오백사십 도, 두 번째는 외발턴으로 차는 오백사십 도입니다. 두 가지 장단점이 다 있고, 어, 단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점만 살려서 여러분들이 흡수할 수 있도록, 어, 잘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로 턴차기로 차는 오백사십 도, 개인적인 생각은 체공이 좋아 보입니다. 턴차기로 뜨면서 턴의 정점 밑에서 회전을 한 다음에 후리기를 차는 거기 때문에, 어, 생각하기에 더욱더 쉽고, 어, 간편하게 오백사십 도를 찰 수 있습니다. 어, 아무튼간에 턴차기로 차는 오백사십 도는 첫 번째 임팩트를 강하게 줄 수 있다. 어, 오백사십 도 삼방을 찰 때 굉장히 매우 표현력이, 어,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외발턴으로 차는 오백사십 도. 외발턴으로 차는 오백사십 도는, 어, 요즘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여철현 관장님과 많은 정보를 공유하면서 오백사십 도에 대한 새로운 스타일을 많이 배우고 또 저도 적용을 시켜봤더니 높은 높이를 찰 수 있고, 어, 상체가 올라간다기보단 골반이, 그러니까 다리가 먼저 올라가면서, 어, 하체의 힘으로 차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정말 표현력이 정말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차이냐면 턴차기는 상체를 올라가면서 체공과, 어, 좀 임팩트를 살릴 수 있는 오백사십 도가 완성이 될 것이고, 어, 외발턴으로 가는, 어, 오백사십 도는 저번 외발턴 영상을 보시면, 어, 시선이 위를 보면서 상체는 내려가고 하체가 올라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원리와 똑같이 들어가셔야 돼요. 예를 들자면 진짜로 턴에서 오백사십 도, 턴에서 뒤후려차기가 오백사십 도면 후자에 설명드렸던 외발턴에서 오백사십 도는 똑같아요. 외발턴에서 오백사십 도 하면서 상체가 뒤로 눕겠죠? 외발턴에서 오백사십 도. 네, 이런 느낌을 설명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더 긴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연습 방법은 이러해요. 턴차기를 많이 연습했다면 정말 어렵지가 않아요. 이 앞전에도 비비기와 뭐 손 쓰는 방법, 하체 쓰는 방법 이런 거를 다 설명했기 때문에 그 전 영상을 꼭 보시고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더 쉽습니다. 먼저 높게 차려고 하지 마세요. 높게 차려고 하지 말고 이 감을 익히는 겁니다. 턴차기에서 상체를 돌려서 뒤후려차기를 연습하는 거예요. 자, 어, 제자리에서 아, 한 가지 더. 제자리에서 연습할 때 어, 이렇게 이런 거, 이런, 이런 자세를 만들고 돌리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점프할 때 높, 높고 빠르게 점프하려면 이런 느낌으로 점프를 해야 돼요. 그쵸? 어, 근데 이렇게 점프한다고 생각해보면 높게 점프하고 순발력 있게 점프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어, 이런 거와 똑같이 어, 우리가 비비기 연습할 때도 이렇게 연습하는 거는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좋은 훈련이 되겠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비비기하고 점프하는 속도는 정말 빠릅니다. 그러니까 그 순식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상태에서 이 모든 자세를 취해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놓기 편한 자세로 다리를 앞에다 두고 이렇게 편안하게 점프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간단해요. 그냥 어, 비비기를 들어갈 때 턴차기만 생각하시면 돼요. 턴차기. 그래서 턴차기에서 뒤후리기. 이해했죠? 자, 턴차기에서 뒤후리기, 턴차기에서 뒤후리기를 낮은 타켓을 두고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턴, 뒤후리기. 땅에 떨어져서 후려도 괜찮아요. 턴, 뒤후리기. 어, 뭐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 번 무릎은 언제 올리냐, 뭐 보조발은 얼-, 언제 올리고 언제 돌아서 후리냐. 이거는 턴차기와 뒤후리기가 만나는 부분을 알면 하는 타이밍을 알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말 그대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턴차기에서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시 나는 턴을 찰 거야. 턴! 휘축. 이렇게 연습해도 돼요. 다시 턴! 휘축. 이런 느낌으로.
방금처럼 턴에서 회축을 생각하면 뭐 이 번 발을 무릎을 얼만큼 더 넣어야 되나 이런 거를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알아서 턴차기 무릎이 올라가서 일 번 발과 이 번 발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회축도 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회축까지 차야 되는데 이 어깨가 안 틀어지거나 어, 뒤후려차기에 감이 없으신 분들은 손을 짚어도 돼요. 이건 정말 추천해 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턴! 회축! 이렇게 손을 짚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한 손 한 손 손씩 떼면 돼요. 턴, 회축. 양손을 짚었으면 그 다음에 오른손을 뺄게요. 턴, 회축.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 어깨가 틀어지면서 회축도 뒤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턴, 이런 식으로 가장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다음 방법으로는 외발턴에서 오백사십 도. 요거는 저도 그렇게 능숙치가 않아서 한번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외발턴에서 가는 거예요. 외발턴은 어떻게 가냐? 상체가 누우면서 다리가 올라가야 됩니다. 외발턴에서 후리기 이런 식으로. 어, 영상을 이따가 비교할 건데 아마 턴에서 하는 건 상체가 올라가고 외발턴에서 하는 건 상체가 뒤로 누울 거예요. 장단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다시 외발턴, 회축 이런 느낌으로. 자, 제가 약간 표현하고 싶은 외발턴 오백사십 도는 어, 사실 연습을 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아서 어, 오랜 시간 동안 이제 턴차기에서 차는 오백사십 도를 많이 차왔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하면은 턴차기에서 골반까지 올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어, 여철현 사원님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 콘텐츠에서는 저의 외발턴식으로 표현하려는 노력도 조금 알아주시고 어, 그리고 여철현 관장님의 어, 영상을 첨부해서 약간 더 도움이 되고 이해가 가도록 어, 영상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철현 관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오백사십 도의 정말 큰 틀을 알려드린 거예요. 정말 기초적인 거. 어, 복덕이가 알려드린 그 전에 기초적인 턴차기, 회축, 뭐 회축 유연성, 뭐 근력 운동까지 준비가 되셨다면 이번 소개해드릴 턴차기로 차는 오백사십 도, 외발턴으로 차는 오백사십 도를 어, 조금 수월하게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는 어떻게 갈 거냐면 오백사십 도 일 번 발부터 이 번 발, 삼 번 발까지 이렇게 파트를 나눠서 턴차기에서 일 번 발 치는 방법, 뭐 이렇게 일 번 발을 옆으로 치면 어쩌고 위로 치면 어쩌고 이런 거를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편에는 뭐 이 번 발이 언제 나가야 되나, 뭐 이 번 발을 어떤 느낌으로 차야 되나, 그다음 이런 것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부족하지만 뭐 역학적으로나 뭐 이렇게 인증된 방법은 아니에요. 제가 설명드린 게. 그러니까 항상 어, 좋게 댓글 달아주시고 어, 응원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정말 복덕이가 마음 깊이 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어, 이천이십일 년은 여러분의 해가 되기를 바랄게요.
있습니다.